어떻게 하나요? 남자들이 회의할 때는 지금부터 회의할 테니까 돌아가면서 얘기해봐. 가만히 한번 보세요. 어떤 느낌이 드세요? 어떻게 할까요? 회의를. 여러분들이 직장에서 남성 상사가 회의하자고 하는 방식이 되게 불만이었을 텐데 어떻게 하나요? 남자들은 지시하고 끝납니다. 넌 이거 하고 넌 이거 하고 쭉 해서 남자들한테 회의란 역할 분담이에요. 역할 분담을 누가 시키냐면 상사가 그냥 이렇게 하고 끝납니다. 바로. 근데 여성들한테 회의란 진짜 회의예요. 진짜 왔다 갔다 얘기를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그래서 여자 팀장이 남자 대리한테 얘기를 하면 아, 뭐 전 특별한 의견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남자들은 보통 형식으로 남자 팀장이 물어본다면 그리고 끝나요. 알았어. 그럼 빨리 가서 일해. 끝. 그러면 여자 팀장은 아, 저는 아무 생각이 없는데 그럼 뭐라 그러나. 너는 생각이 없어. 이따위로 하니까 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계속 야단을 치고 있는데 미치겠더라는 거예요. 보통 윗사람이 그 업무를 만들어서 allocation을 해줘야 되는데 그걸 자기한테 물어보는데 자기한테 얘기해봐야 결정은 윗사람이 할 건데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작년에도 이랬지 넌 재작년에도 그랬더라. 너 볼 때마다 항상 넌 그렇게 아무 생각이 없고 그래서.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면 되게 RFP가 되게 모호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걸 우리가 해석을 하고 <laughs> 거기에 맞는 여러 가지들을 이제 제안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럴 때 차별성을 강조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고요. 특히나 지정공모인 경우는 여러분들이 R&D 과제 지원하실 때 지정공모인 경우는 그 주제에 맞춰서 여러 기관들이 경쟁하는 형태거든요. 그러면 나는 이 기술을 어떻게 잘하겠다라는 거고요. 그걸 위해서 추진 체계 측면에서 차별성을 강조할 수도 있고 내용적인 측면에서 강조를 할 수 있어요. 뭐냐? 이걸 위해서는 어떤 기술이 서브로 필요한 건데 나는 이 기술을 이미 갖고 있다. 그래서 빨리 만들 수 있다. 라든지. 이게 이제 결국은 차별성이거든요. 그리고 그것이 중점이 돼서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거죠. 그러면 평가를 하겠죠. 얘는 이걸 잘한다고 하고, 얘는 이걸 잘한다고 하고. 그러면 이제 평가위원들도 R&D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그러면 누가 더 잘할까? 를 고민하시면서 이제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차별성을 강조하는 게 특히나 지정공모의 경우는 중요하고요. 자유공모 형태에서도 이게 왜 빨리 시급하게 이루어져야 되는지를 또 강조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또 마찬가지로 차별성과 관련된 요소라고 볼 수 있어요.
변화를 잘 그 선순환 구조로 만드시는 게 필요해요. 하나하나 그때그때 이렇게 땜빵으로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야 비로소 이제 변화 관리를 잘 하는 건데, 이게 머릿속에 항상 끊임없이 있으면 이 스트레스나 이런 도전이 사실은 다 변화에서 오는 거니까 다 관리가 가능해, 이런 생각을 갖고 하실 때와 그렇지 않을 때는 굉장히 다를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생각을 좀, 그러니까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상황이 변화를 맞이한 거야, 내 인생에. 근데 그 변화를 어떻게 잘 관리를 해서 좋은 방향으로 갈까, 이런 생각을 이제 해보시.